음, 오? <laughs> 건이가, 오, 똥을 실컷 싸고 시원해갖고 연살이 길어졌어. 어, 음, 또, 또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아이. <laughs> 이렇게 입혀놓으니까 어린애 같지가 않아. 이상해. 오, 네가 엄청 시원하구나. 몸이 가벼워. 어, 얼마나 가벼워. 아침에도 옷, 옷 한번 해먹이고, 어? 또 옷 한번 해먹게 생겼네. 엄마 쉬는 날 건이가 만든 똥 옷 빠느라고 바빠요. <laughs> 어, 어, 찝찝하진 않아. 기분 좋아. 어휴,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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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? 어휴, 그렇게 좋아? <laughs> 그렇게 좋아요? <laughs> 어, 건이 기재 갈아줄게. <laughs> 어. <laughs> 건이가 똥 싸고 기분 좋아서 옹알이 파티를 해요. <laughs> 음. 음. <laughs> 기저귀 갈자, 건이야.